자기야, 여기. <laughs> 엄청 이쁘게 하고 왔네? 평소랑 똑같이 하고 와도 되는데 너무 고생한 거 아니야? 나는 평소에 너 모습도 좋아하니까 굳이 안 그래도 돼. <laughs> 응? 근데 진짜 볼 때마다 신기하단 말이야. 어떻게 너같이 예쁘고 귀여운 애가 나랑 지금 연애하는 게 처음일 수가 있어. 아니, 그야 너도 뭔가 인기가 없을 스타일은 아니니까 당연히 뭔가 연애도 해봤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연애 한 번도 안 해보고 막 그랬다는 거 들었을 때는 조금 <laughs> 의외였다? 그런 느낌이었지. 그래서 그런가? 오늘 많이 다르네? 음, 뭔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다라는 거를 몸으로 표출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? <laughs> 음, 나 평소랑 달라라고 말하고 있는 느낌인 것 같아. 근데 그렇다고 항상 그러고 올 필요는 없어. 나는 너 평소 모습 좋아해서 너한테 좋아한다고 말한 건데 꼭 막 그냥 나한테만 이뻐 보이고 안 그래도 돼. 물론 나한테 이뻐 보이게 노력해주는 건 너무너무 고맙지. 근데 너도 시간 오래 걸리고 그리고 너 이런 모습도 좋지만 난 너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후줄근하게 나와도 너 좋아할 건데.
진짜. <laughs> 아, 이런 거 한마디에 얼굴 빨개지면 어떡해. <laughs> 진짜. 음, 행동 하나하나가 <laughs> 너무 귀엽다. 음, 뭐라 하지? 뭔가 아가 보는 것 같아. 완전 그냥 한 3살? 3살 정도 되는 아가? <laughs> 그런 느낌이야. 네, 그래서 너 지금 나랑 걸으면서 그 어찌할 줄 모르는 손은 어떻게 할 건데? <laughs> 일단 그거부터 어떻게 하고 말하지? 자, 손. 너무 착하다. 응? 내가 너 손을 막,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리저리 방황하는 게 안 보였을 것 같아. 너 바로 내 옆에 서 있어. 그거 다 보여. 어? 손 줘 이러든가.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뭐 하고 있는 거야. 진짜 너무 귀엽다. 뭐라 해야 되지, 비유를? 아, 근데 이걸 비유할 때는 없는 것 같아. 그 무엇보다 귀여워. 음, 한, 한 3개월 된 강아지 8마리 정도 함께 있는 거 보는 것 같은 느낌? 그만큼 귀엽고 사랑스럽다 해야 되나?
아가 같은데 말하는 거 보면 아가는 아니고. 근데 아가를 뛰어넘을 귀여움과 사랑스러움을 가지고 있지. <laughs> 왜 너 귀여워? <laughs> 너가 모르는 거지. 너 엄청 귀여워. 응? 볼살도 말랑말랑하고. <laughs> 그렇게 나한테 기대면은 그 볼살 이러고 눌리는 게 느껴져. <laughs> 그래서 내가 너 화장 안 하고 나오는 것도 엄청 좋아하는 거야. 너 볼살 갖고 놀라고. <laughs> 뭐야 그 표정? <laughs> 뭐야 그 대체 왜? 라는 그런 그 표정 뭔데 그거. <laughs> 나중에 안 하고 나오기만 해. 너 볼살 먹어버릴 거야. <laughs> 볼살 아주 냠냠 먹어버릴 거야 아주. <laughs> 아, 진짜 귀엽다 귀엽기는. 그래서 내가 말한 거는 생각해봤어? 내가 너 처음 데이트 같은 거 해보니까 가고 싶은데 말해보라 했잖아. 생각해보라고 했고. 궁금하지? 너가 연애하면 어딜 먼저 가고 싶었을까라는 뭐 그런 궁금증? <laughs> 그냥 뭐. 처음 너가 데이트 나오면 뭘 가장 하고 싶을지 궁금하니까. 생각해봤어, 그래서? 공원? 공원 가고 싶어?
왠지 물어봐도 돼? <laughs> 손잡고 걷고 싶은 게 로망인 애가 나한테 손도 못 잡고 그렇게, 어? 그러고 있었다고? <laughs> 근데 어떻게 너 놀리는 게 너무 재밌단 말이야. 그, 너의 그 아가 같은 반응이 너무 재밌달까? <laughs> 놀리면은 그 반응이 재밌어. <laughs> 아가 병아리 삐약삐약거리는 것 같다 해야 되나? <laughs> 되게 하지 말라고 의견은 열심히 표출하는데 귀여워. 어쩔 수 없이 귀엽다 할까? 너 많이 귀여워. 아가 같고 귀엽고 그냥 아주 사랑스럽고 혼자 다 하지 그냥. 음, 그래서 널 좋아한다기보다는 널 좋아하고 널 봤더니 더 귀엽고 이뻐 보였던 거지. 너가 귀여워서 좋았던 거나 그런 게 아니라 널 좋아하고 보니까 너가 엄청 귀엽고 막 그랬어. 나 말했잖아. 너 엄청 오랫동안 좋아했다고. 근데 이제 너랑 오래 알기도 했으니까 혹시나 혹시나 이 관계가 틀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중간에 너랑 연락도 잘 못했고 그래서 되게 혼자 고민하고 있었는데 너가 받아줄 줄은 몰랐지. 그리고 받아줬는데 내가 처음 연애하는 사람일 줄도 몰랐고. 응. 어, 됐. 응? 공원 가고 싶다며. 공원. <laughs> 응, 내가 여기서 보자 한 것도 그것 때문인데. 너 예전에 나한테 그랬잖아. 데이트하면 공원 갈 거라고. 물론 사귀기 전에 한 말이긴 하지만. <laughs> 그럼 기억하고 있었지. 그래서 일부러 이쁜 공원 있는 데로 내가 오자고 한 거야. <laughs> 그럼 나 너 말 허투루 들은 거 하나도 없어. <laughs> 다 엄청 열심히 기억하려고 노력했지. 그야 다른 사람이 한 말도 아니고 너가 한 말이니까 잘 기억해야지. 다른 사람이 했으면 뭐 그렇게까지는 깊게 생각 안 했을걸? 그냥 너가 한 말이니까. 너가 한 말이고 언젠가는 한 번쯤은 <laughs> 써먹을 때가 있지 않을까 해서 잘 기억해두고 있었지. 근데 그게 오늘이 될 줄은 몰랐던 거고. 응? 왜? 너무 이뻐? <laughs> 너 막 이런 데서 사진 찍는 거 좋아하잖아. 그래가지고 일부러 찾아봤지. 어때? 괜찮은 거 같아? 다행이다. 근데 너 언제까지 손 그렇게 어색하게 잡고 있을 거야? 너는 뭐, 아니 뭐 유치원 때 어디 소풍 나간 학생들도 아니고. 응, <clears throat> 괜찮아. 목이 살짝 안 좋아서. 미안. 응, <clears throat> 괜찮아, 괜찮아. 진짜 괜찮아. <laughs> 나 뭐 아무 이상 없고 아무 그거 없어. <laughs> 그냥 예전에 아팠던 게 그 기침만 조금씩 계속 하네. 그거 빼곤 다 괜찮아.
아이고, 됐네요. 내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놀 생각을 하세요. <laughs> 예? 알겠지? 그니까 너 오늘 못 놀면 안 돼. 내가 너 첫 데이트 망치고 싶지 않단 말이야. 그리고 나, 맞다. 너 사진 찍어주려고 사진 찍어주는 법도 되게 공부해왔어. 너 뭐라 해야 될라나? 모델이 이뻐서 뭐 아무렇게나 해도 이쁘게 나오겠지만 <laughs> 그래도 기왕이면 조금이라도 이쁘게 나오는 게 좋잖아? 모델이 엄청 이쁘긴 한데 그래도 내가 이쁜 모델 더 이쁘게 찍어줄게. 그러면은 우리 걸어보실까요? <laughs> 신발도 마침 편한 거 신고 왔네. 대신에 너 오늘 각오해야 돼. 나 너 사진 엄청 찍을 거야. 왜 안 찍어? 너같이 예쁜 애 사진을. 보고만 있어도 아주 그냥 웃음이 나올 것 같은데. 그걸 왜 안 찍어? 갈까? 손? 아니, 그렇게 말고. <laughs> 빨리, 제대로. 뭔 뜻이냐. 나 손 이러고 있는 거 보면 안 보여? 모르는 척인가 모르는 건가? <laughs> 빨리 손깍지 껴줘. 손깍지 껴줘. 나 너 손 꽉 잡아보고 싶단 말이야.
부끄러워하지 말고 앞으로 이제 그냥 쭉 이럴 거야. <laughs> 손. 네. 아그 착해. 가자. 오늘 이쁜 데 있으면 이쁜 데도 찍고 이쁜 너도 찍자. <laughs> 음. 이쁜 거는 원래 같이 찍어야 된댔어. <laughs> 가자. 내가 오늘 모델이 어떤 느낌인지 알려줄게. <laughs> 그냥 <laughs> 안 올래 너. <laughs> 너 이거 막 손 잡고 끌어당기면은 나도 너 끌어당겨. 그냥 안고 가. <laughs> 빨리 와. <laughs> 진짜 사랑스럽다. <laughs> 가자. 음. <laughs> 부끄러워하지 말고 빨리 앞으로 계속 할 거야. <laughs> 가자. 이쁜 게 두 개니까 눈은 좋네. 사랑해. 많이. 이것도 앞으로 들을 거니까 많이 익숙해져 있고. <laughs> 나 사랑해라고 말해주는 거랑 뽀뽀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? 그러니까 너가 앞으로 익숙해져야 돼. 알겠지? <laughs> 이쁜 거 보니까 괜히 더 그러고 싶잖아? 사랑해. 얼굴 빨개졌다. <laughs> 귀여워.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너 그렇게 가고 싶다 했잖아. 응. 가자, 가자. 응.